최근에 구입한 물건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분은 핸드폰을 또 사시고 또 가정에 가전제품, TV, 냉장고를 바꾸신 분도 있을 테고요. 간단한 액세서리나 주방 제품 이런 것을 사실 분들도 계실 텐니다. 그런데 그것을 구입했는데 어떻게 지금까지 잘 쓰고 계십니까? 최근에 샀던, 예전에 샀던 좋게 구입한 것을 지금까지 잘 사용하십니까? 혹 고장이 나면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가 만약 어떤 물건 사면 참 그 제품이 어떠한지 참 꼼꼼히 따지잖아요. 얼마나 좋은지, 얼마나 오래 갈 것인지 참 따지는데, 근데 그 물건을 샀는데 그 물건에 문제가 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아마 제조회사에 반품하든지 환불을 요청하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물건을 만든 그 제조회사에 또 물건을 만든 그 사람이 잘못 만들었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인간이라는 이 창조물을 한번 보십시오. 앞선 지난주 이제 5문에서는 인간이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있냐, 이란 질문에 어떤 답을 하냐면요, 인간은 본성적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미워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답합니다. 그런데 왜 그렇습니까? 인간은 왜 고장난 물건처럼 하나님의 요구에 순종할 수 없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의지도 없는 그런 어떤 죄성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누가 그렇게 만들었습니까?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에게 혹 책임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이러한 생각 때문에 이제 육문이 시작됩니다. 이제 육문 한 질문 한번 보십시오. 육문 질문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그렇게 악하고 패역한 상태로 창조하셨습니까? 정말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실 때 아무렇게나 대충 만드셨습니까? 아니면 혹 사람을 빚어서 흙으로 빚어 만들 때에 혹 불순물이 첨가된 것은 아닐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사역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런데 이러한 질문, 이러한 고민에 오늘 이 육문이 어떻게 답하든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육문의 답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선하게 또한 자신의 형상 곧 참된 의와 거룩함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창조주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마음으로 사랑하며 영원한 복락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살고 그리하여 그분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선하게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좋았다고 하셨죠. 그리고 여섯째 날에 인간을 만드시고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심히 좋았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이 아름답고 모자람이 없고요, 흡족할 만큼 너무 좋았다고 감탄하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인간을 결함이 없는 완전한 작품으로 창조하셨다는 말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그 말은 하나님이 인간이 하나님을 닮도록 만드셨다는 말인데요. 그렇다고 우리의 손이나 발이나 얼굴 이런 생긴 모습이 하나님을 닮았다는 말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육신을 가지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인간은 무엇을 하나님을 닮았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는데 뭐가 닮았습니까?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요, 그리고 그것을 다스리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인간에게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다스리고 돌보는 그 권한을 위임해 주셨습니다. 그런 면에서 인간은 하나님을 닮았다는 겁니다. 또한 인간은 하나님의 선하고 의로운 성품도 닮았습니다. 에베소서 4장 24절 보시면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하나님은 선하고 거룩하신 분이시고요. 그리고 처음 창조된 인간도 그렇다는 겁니다. 새 사람을 입으라는데 그게 의로움과 진리와 거룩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죄로 타락하여서 죄의 종노릇하며 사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인간은 의로움과 거룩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과 교제하고 예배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하나님을 닮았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신데요, 영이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는, 영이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존재는 인간이 유일합니다. 즉 하나님은 인간이 찬양과 경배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은 오늘 이 육문의 답과 같이 살 수 있습니다. 다시 육문 답 중간 부분 한번 보시면요, 오늘 중간 부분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자신의 창조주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마음으로 사랑하며 영원한 복락 가운데서 그와 함께 살고 그리하여 그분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고요.
인간의 존재 목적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때문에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사에게 문제가 있습니까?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이 이렇게 되었습니까? 인간의 타락한 본성이 어디서부터 왔을까요? 이것이 7문의 내용입니다. 제가 7문의 질문을 읽으면 우리 성도님들은 답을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7문입니다. 그렇다면 인간의 타락한 본성은 어디서부터 왔습니까? 우리의 시조, 그때 사람의 본성이 우리는 모두 죄악 중에 잉태되고 출생합니다. 오늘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어디에서 찾고 있습니까? 아담과 하와에게서 찾고 있습니다. 도대체 아담이 무슨 잘못을 했길래 그 아담에게서 우리 죄를 찾습니까? 하나님은 아담과 이 행위 언약을 맺었습니다. 에덴 동산 중앙에 선악과를 만드시고요, 그것을 먹지 말라, 그것을 금하셨습니다. 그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선악과를 먹지 않으면 죽지 않고 영원한 복락, 하나님의 그 은혜를 누리며 살도록 하셨습니다. 하지만 아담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시다시피 아담과 하와 둘 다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이를 두고 아담과 하와가 낙원에서 타락하고 불순종하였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고작 선악과 하나 먹었다고 그거 먹은 것이 뭐 그리 큰 잘못일까요? 선악과 정도 먹은 것 좀 봐줄 수 있지 않습니까? 누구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아담의 죄는 그게 다가 아닙니다. 단순히 선악과 그 먹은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선악과를 먹기 이전에 아담이 지은 죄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탐욕입니다. 뱀이 유혹했을 때 이 아담은 하나님처럼 되려는 그 교만한 마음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그런 죄를 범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선악과를 만드신 하나님께는 책임이 없습니까? 또 아담을 유혹한 사탄에게는 잘못이 없을까요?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이 선악과를 만들지 않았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원인 제공하셨잖아요. 이게 모든 문제 탓을 원인 제공하신 하나님께 돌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이 선악과를 만드셨다는 것에 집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자유의지를 주셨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만약 아담이 로봇으로 창조되었다면 명령에 의해서만 움직이기 때문에 스스로 잘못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담을 자유의지를 가진 인격체로 창조하셨습니다. 아담을 사랑하셔서 스스로 모든 것을 생각하고 선택할 수 있는 그 자유를 주셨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아담은 스스로 생각하고 선택할 수 있는 그 자유의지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수도 있고요, 그 명령에 불순종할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아담이 어떻게 하였습니까? 하나님은 아담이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자발적으로 기쁘게 순종의 길을 선택하기를 바라셨는데 아담은 불순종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금하신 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 그것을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경고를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보다 사탄의 그 거짓된 유혹, 거짓된 그 말에 더욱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믿고 따랐습니다. 따라서 아담이 죄에 빠진 것은 선악과를 만드신 하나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또 죄를 범하도록 유혹한 사탄의 잘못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사탄의 도구였던 뱀의 잘못도 아닙니다. 아담이 죄에 빠진 것은 100% 그의 잘못입니다. 그의 자유의지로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거절하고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자신의 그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금지한 명령에 불순종한 그의 잘못입니다. 그러면 여기까지는 그렇다 치고요. 그러면 왜 아담 때문에, 그래 아담이 그렇게 자기 스스로 자유의지로 죄를 범했는데 계속 그렇게 죄에 빠지게 됐는데, 근데 왜 아담 때문에 우리까지 죄인이 되어야 합니까? 아담 한 사람 때문에 우리 모든 사람이 죄에 빠지게 되는 거 너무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담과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사실 아담과 우리는 남이 아닙니다. 아담은 첫 인류이고 우리 모두의 할아버지입니다. 조상이고요, 우리 모두의 할아버지입니다. 따라서 우리들에게는 아담의 피가 흐릅니다. 죄로 물든 아담의 피가 우리들에게도 흘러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아담이 인류의 대표이기 때문입니다. 축구 국가대표 선수들이 경기를 해가지고 이기면 온 나라가 승리의 기쁨 누리지 않습니까? 월드컵 시즌이 다가오면 정말 온 국민이 흥분에 빠지죠. 우리 국가대표 선수들이 그 승패에 따라서 기쁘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요. 그에 따라서 열광하고 그렇게 하는데요. 왜 그렇게 합니까? 그들이 나라를 대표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인류의 대표, 아담이 인류의 대표입니다.
아담의 인류의 대표인 이 아담의 행위가 온 인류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인류를 대표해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 아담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언약을 잘 지켰으면 우리 모두가 이 생명의 은혜를 누리고 살 것인데, 인류를 대표하는 이 아담이 불순종함으로 모든 인류가 죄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로마서 5장 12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아담의 이야기는 신화가 아닙니다. 지어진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인간은 반드시 죽는다는 것, 이것은 인정하지만 그것이 죄의 결과로 인한 것이다, 그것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담이 범한 그 죄 때문에 모든 인류가 죄의 영향력 아래 있게 되었다, 이 사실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고 하죠. 모든 사람은 아담의 피를 통해 원죄를 이어받고요, 또 스스로 자범죄를 지으며 죄를 짓고 삽니다. 따라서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고 그렇게 주장해도 죄인이 아닐 수 없고요, 나는 죄가 없다 할지라도 죄의 저주를 피할 수 없습니다. 또 죄로 인해서 우리는 더 이상 선을 행할 수 없는 부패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선을 행하려고 고르게 나아가려고 해도 우리는 더 죄에 빠지고 죄 가운데 거하는 부패, 그 부패 가운데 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8문을 보십시오. 8문의 질문과 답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렇다면 우리는 그토록 부패하여 선은 조금도 행할 수 없으며 온갖 악만 행하는 성향을 지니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는 한 참으로 그렇습니다. 오늘 이 질문과 답처럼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했습니다. 창세기 6장 5절에서는 인간의 악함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악하다 이겁니다. 사람은 항상 악하다고 하죠. 로마서 3장 10절에서 12절도 그렇게 말씀하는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우리가 뭐 나는 선을 행한다고 말을 하긴 하지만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 선을 행하는 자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처럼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했습니다.
스스로 선을 행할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죄에서 해방되는 방법, 죄에서 벗어나는 방법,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 우리에게서 찾을 수 있을까요? 그 모든 해답을 우리 자신에게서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늪에 빠진 사람을 한번 보십시오. 늪에 빠진 사람은 가만히 놔둬도 빠져 죽습니다. 그리고 늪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아무리 발버둥 쳐도 힘이 빠져서 또 빠져 죽을 뿐입니다. 따라서 늪에서 빠져나오려면 어떻게 됩니까? 스스로 빠져나가려고 발버둥 쳐서 되는 것이 아니라 외부로부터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밖에서, 외부에서 생명줄을 던져주고 건져내야 합니다. 이처럼 죄에서 해방되고 죄에서 벗어나고 죄를 이길 수 있는 방법도 우리 내부에서 찾을 것이 아니라 외부에서 찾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3장 5절과 3장 3절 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하시고요. 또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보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중생입니다. 유일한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셔야 되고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죄와 이 비참에서 해방되는 참된 위안, 참된 위로를 얻을 수 있고요, 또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그 목적, 그 거룩하고 선하신 그 목적에 따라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양의 한 가사를 한번 보십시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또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아멘. 이 고백처럼 우리들은 죄인입니다. 큰 죄악에 빠졌습니다. 스스로 힘으로는 절대로 빠질 수 없는 그 죄의 구덩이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를 주님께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벗어날 수 없는데, 우리 스스로는 해방될 수 없는데, 이길 수 없는데, 내부에서는 할 수 없는데, 밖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생명줄을 던져주시고 우리를 건져주시고 구원하사 하나님 주시는 참된 위안을 얻게 하신 줄 믿습니다. 말씀 맺으면서 오늘 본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5장 18절에서 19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한 사람 오늘 이 아담의 불순종이 모든 사람을 죄와 비참에 빠지게 했고요. 한 사람 예수님의 그 순종이 우리 모두에게 구원과 위로를 얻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받고요, 지금도 성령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 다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 은혜를 입어서 오늘 육문의 답인데요. 육문답 뒷줄에 있는 이 창조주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요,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원한 복락 가운데 그와 함께 살고 그리하여 그분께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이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이 하이델베르크, 자, 계속해서 이제 공부를 하지만 우리가 이 공부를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죄와 이 비참에 빠져 있는지 우리의 상태를 정확히 보고요, 알고 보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게 되는 이 참된 위로와 구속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